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여러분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시뮬레이션 게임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가져온 게임은 조금 신기한 게임입니다. 바로 걷기 시뮬레이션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자, 걷습니다. 자, 이렇게 걷는 게임입니다. 이렇게 계속 걷습니다. 점프도 할 수 있어요. 뛸 수도 있죠. 도전과제 2개 달성! 저기 오로라도 있어요. 야, 오로라가 참 이쁘네요. 1인칭도 가능해요. 도전과제 달성! 오, 곰도 있어 여기. 오, 쉣! 하! 하! 와우! 리신! 보고 있나 리신? 보고 있나 이소령? 자, 여기 곰이 있네요. 곰을 한번 잡아볼까요? 와, <laughs> 곰이 사라졌습니다. 왜냐면 이 게임은 걷기 시뮬레이션이잖아요. 나의 걸음을 멈추게 하는 자는 다 뒤지는 겁니다. 그래픽을 좀 올려볼까? 다 울트라네. 근데 걷는 거밖에 없는 이 게임이 그래픽이라도 좋아야지. 그래픽은 어머, 꼈네? 야, 그래픽도 좋은 게 아니고 꼈네요. 다시 해야겠네요. 로드 게임. 아, 제가 여기서 세이브했네요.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겠네요. 다시 걸어볼게요. 자, 여기 까마귀가 있네요. 그다음 바로 한 대 쳐버립니다. 와우, 저는 곰은 이겼지만 이 새는 못 이기나 봅니다. 정말 갓게임이에요. 여러분들 일단 이 게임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습니다. 이 게임은 걷기 시뮬레이션이거든요. 걷기 시뮬레이션이라 하면은 뭐 아까 보니까 VR로도 할 수 있던데 뭐 대부분 그래픽이 정말 좋아가지고 진짜 그냥 힐링을 느끼고 싶은 분들이 걷기 게임을 하거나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뭐 그래픽이 엄청나게 뛰어난 것도 아니고 물리 엔진도 이상한데 참 신기하죠? 참고로 이 게임은 별점 1점 게임입니다, 여러분들. 별점 1점 게임이에요. 대체로 부재죠. 제가 웬만하면 유튜브 업로드하는 건 싫어요. 안 주는데 이건 최초로 드리겠습니다. 아, 이분도 유튜버인가봐. 와꾸님이잖아! <laughs> 뭐야, 우와꾸님이잖아! 역시 쿠소게임의 대선배님이시라서 그런지 이미 하셨네. 아, 와꾸님이 이걸 했다는 거는, 그리고 비추천을 줬다는 거는 검증된 겁니다, 여러분들. 검증된 개똥게임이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500원이라고요? 여러분들 할인해서 500원인 거야? 2200원이야, 이거. 2200원. 이걸 돈 주고 판다는 게 더 신기한 거긴 해요. Wow, damn. 와, 이 공중에서. 와, 이거는 와! <laughs> 태권도도 불가능하지 않냐, 이 정도면은? 야, 보고 있냐? 와, 나침반도 있어. 와, 나침반도 있어. 오케이, 여기로 가보자. 북쪽으로 가보자. 저 별도 그냥 대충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. 저 이들 이게 끝이야? 정말로? 이게 끝이야? 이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? 근데 여러분들 진짜 큰일 난 게 뭔 줄 알아?
와, 방금 물렌진 뭐야? 이게 다야 이제. 물렌진 미쳤다 진짜. 와, 물렌진 미쳤다. 와, 진짜 큰일 난 건 이게 다 했어 이제. 야, 이 영상 8분은 나오냐? <laughs> 자면서 듣게 ASMR 올려달라고요?
김재원의 ASMR.
<laughs> 뭔 소리야. <laughs> 잠 다 깼다고요? 잠이 안 온다고? 얘들아, 공부할 때 이 영상 보고 해라. 아, 난 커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. 동기부여 가능하다. 멧돼지 있다. 케레나! 이 자식 게임에서까지 나를 기다리고 있을 줄이야. 내가 얘한테 죽으면 어떻게 될까? 아니 근데 걷기 시뮬레이션에 얘들은 왜 있는 거야? 오, game over. 한번 뒤로 가보자. 저기 뒤로 가면 뭐가 있을 거야. 한번 봐보자. 뭔가 있을 거라 생각해 나는. 이 산을 넘으면은 당신은 이 게임에 숨겨진 퍼즐을 맞췄습니다. 사실 이 게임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만들었죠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. 별 규칙이 있다고? 그러네. 별도 약간 규칙이 있네. 복사 붙여넣기 했네. 봐봐. 여기 있는 거 보이지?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똑같아. 어느 정도 별 만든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했나봐. 야, 걷기 시뮬레이션 이런 거 하나에도 되게 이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복사 붙여넣기로 만들면 어떡하냐? 야, 나무도 저기만 살짝 만들어놓고 여기는 만들지도 않았어. 귀찮아서. 얘네 귀찮아서 만들지도 않았어. 이래서 설원을 한 거구나. 그냥 산에다가 눈만 뒤덮으면 되니까. 맵 끝이 궁금해. 너무 가보고 싶어. 궁금해. 도대체 이 맵 끝에는 뭐가 있을까? 여러분의 대신 시간을 허비해드립니다. 생방송으로 같이 보시는 분들은 같이 시간을 허비하고 있고요. 저랑 유튜버로 보시는 분들은 편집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 편집의 힘에 감사함을 느껴야 될 겁니다. 아마 그것을 대신해드림. 도대체 이 게임을 만든 이유가 뭘까? 뭐라 깔 수가 없는 게 또 슬픈 사연이 있을까봐. 근데 그 슬픈 사연을 2,000원 주고 팔지는 않겠지. 그럼 까도 되겠지? 왜 만들었을까? <laughs> 오, 좀 넘어왔어. 잠깐만, 너무 넓은데? 야, 더 있는데? 이건 생각도 못했는데? 뇨! 와우! 와! <laughs> 와우, 네! 엄청난데? 낙법 미쳤네. 역시 발차기. 이런 발차기를 할 때부터 알아봤어. 평범하지 않은 사내야, 이 자식은. 길도 있어, 심지어 여기에. 왜 있지? 진짜 얼만큼 맵을 크게 만든 거야? 쓸데없이. 진짜 이게 끝이야? 아니, 뭐 스키라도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. 아, 물론 걷기 시뮬레이션이라 여유있게 하긴 해야 되는데 차라리 GTA에서 차 타고 여유있게 돌아다니는 게 더 여유 있을 것 같은데? 차라리 그게 더 힐링 될 것 같은데? 아니면 그냥 VR로 VR챗 들어가는 게 더 힐링 될 것 같은데? 야, 동전 끼워놓고 자고 와도 안 끝날 것 같은데 이거는? 버그 같은 거 없나? 이런 게임 꼭 버그 있던데. 이런 게임 특징이 버그가 꼭 나한테 이득되는 버그는 하나도 없고 나를 힘들게 하는 버그들만 있어. 이런 게임 특징이. 와, 여기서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? 여기선 그냥 아무것도 안 만들었는데 제작자가?
어? 아, 이게 끝이야? 이게 끝인 거야? 세상의 종말. 이딴 거 도전과제로 만들지 마! 에, 뭐냐 이게? 기껏 왔더니 그래도 마가는 않네? 웬일이냐, 마가는 않네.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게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감동과 재미 둘 다 없는 게임이었어. 원래 병맛 게임이나 똥게임들은 약간 재미라도 볼맛이라도 있는데 얘는 볼거리도 없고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었어. 개똥게임이다. 평가 게시하기. This is 똥 게임. 자, 아무튼 지금까지 여러분들 김재원이었고요. 여러분들도 만약에 정말 궁금한 게임이 있는데 개똥게임일 것 같다, 개병맛 게임일 것 같다, 별점 1점 게임이 있다 싶은 것들 추천해주시면 제가 언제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안녕!